안녕하세요. 치의학 박사 클로브덴 대표 유재현입니다. 저희 와이프가 임신했을 때예요. 성분들이 태아한테도 영향을 끼칩니다. 이거는 성분이 꼭 좋아야겠다라는 모티브로 임산부뿐만 아니라 어린이, 환자들, 그런 분들까지 모두 생각해서 안전하게 만들었습니다. 화학 계면 활성제를 천연으로 대체를 하면서 보습 효과를 나타냈기 때문에 30분이 지나도 입안이 촉촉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성 치약입니다. 클로브 오일은 그런 치과 치료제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성분이죠. 그 성분을 치약에 씀으로써 양치만 해도 치료 효과를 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세계에서도 치과 선생님들이 우리나라 와서 그 교육을 받을 정도로 우리나라 치과 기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근데 유명한 치약은 없다고 생각해요. 저는 그런 거를 대표해서 가장 좋은 치약을 만들고 싶어요.